재산적 가치가 있는 모든 재산은 재산분할의 대상이 됩니다. 암호화폐, 특허권, 상표권, 저작권, 외국 소재 부동산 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이는 금융거래정보 제출 명령 등을 통해서 시장 거래액에 따라 가치를 평가합니다. 회사 주식은 어떠할까요? 주식도 재산분할의 대상이나 판례는 주식회사의 경우 부부 일방이 혼자 지배하고 있는 1인 회사라 하더라도 그 회사 소유의 재산을 바로 그 개인의 재산으로 평가하여 재산분할로 포함시킬 수 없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. 퇴직금 채권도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는데 이혼 소송의 사실신 변론 종결시를 기준으로 그 시점에서 퇴직할 경우 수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퇴직금 상당액이 그 대상이 됩니다. 그 밖에 연금은 관련 법에서 이혼한 배우자의 분할연금 청구권을 인정하고 있으므로 따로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는 경우는 적습니다. 혼인 부부 중 일방이 상대방의 협력과 공헌으로 면허나 학위를 딴 경우는 어떨까요? 법원은 피고의 내조로 원고가 사법시험에 합격해 변호사 자격을 취득하였으므로 원고가 장래에 변호사 개업을 하여 얻게 될 2분의 1에 해당하는 15억 원을 지급하여야 한다고 주장하나 원고가 현재 변호사 활동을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장래에 변호사 활동을 통해 얻게 될 소득액을 확정할 기준이 없어 분할 대상 재산에 포함시킬 수 없다고 판시하였습니다. 부부 일방의 채무는 어떠할까요? 원칙적으로 일방이 혼인 중 제3자에게 부담한 채무는 일상가사에 관한 것 이외에는 개인 채무로서 청산의 대상이 되지 않으나 그것이 공동재산의 형성, 유지에 수반하여 부담한 채무일 때는 청산의 대상이 되며 그 채무로 인하여 취득한 특정 적극재산이 남아있지 않더라도 그 채무 부담 행위가 부부 공동의 이익을 위한 것으로 인정될 때에는 혼인 중 공동재산의 형성 유지에 수반하는 것으로 보아 청산이 대상이 됩니다.